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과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어휘. 첫 번째, 빈칸에 알맞은 어휘를 쓰십시오. 4개의 어휘가 있어요. 상식, 신뢰, 일과, 빠뜨리다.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보셨죠? 네, 이것은 chunking의 과정이에요. Chunking이 뭐예요? 쉽게 말해서 연관 있는 어휘끼리 연결시켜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휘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돼요. 몇 개의 어휘가 나와 있어요. 알맞은 어휘를 선택해서 쓰십시오. 자, 일, 시간, 계획, 하루. 어떤 어휘가 어울리나요? 그렇죠. 일과. 다음, 믿음, 친구, 신용, 우정, 불신. 어떤 어휘가 어울리죠? 그렇죠. 신뢰. 다음, 보통, 생활, 신문, 정보, 백과사전. 어떤 어휘와 연관이 있나요? 상식. 그렇죠? 물건, 흘리다, 떨어뜨리다, 잃어버리다. 어떤 어휘와 연관이 있나요? 네, 빠뜨리다. 다음, 두 번째, 빈칸에 알맞은 어휘를 쓰십시오. 8개의 어휘가 있어요. 꽤, 일단, 얻다, 일어나다, 잘못하면, 빠뜨리다, 상식, 유익하다. 여러분, 생각이 나시나요? 알맞은 어휘를 넣어볼까요? 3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다. 문제 없으시죠? 2번. 나는 신문을 읽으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읽는다. 3번. 영수는 책을 많이 읽어서 그런지 상식이 풍부하다.
4번. 집에 들어가면 일단 컴퓨터를 켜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5번. 그 친구와 나는 같은 반은 아니었지만 학교 때 꽤 친했다. 6번. 그 제품은 사용하기 전에 사용설명서를 잘 읽어봐야 한다. 그렇지 않은 경우 잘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7번. 교육방송에는 학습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내용이 많다. 8번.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다. 문법. 다음 상황에 맞게 대화를 완성하십시오. 어떤 상황인가요? 미선이는 텔레비전의 단점에 대해서, 영수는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대화를 완성해 봅시다. 미선이와 영수의 대화입니다. 너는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것 같아. 하루에 서너 시간은 꼭 텔레비전을 보지? 내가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축에 드니? 나보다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사람이 더 많은걸? 여기서 는, 은, 니은, 축에 들다 이 문법은 그 부류에 든다는 뜻이에요. 내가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축에 드니? 라는 문장은 반대로 질문해서 내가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부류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나보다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이라고 했죠. 텔레비전을 너무 많이 보면 사고력이 부족해지는 수가 있어. 는 수가 있다. 이 문법은 가끔 특별한 경우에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나타낼 때 써요. 텔레비전을 너무 많이 보면 사고력이 부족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 면이 없지는 않지만 텔레비전은 책이나 신문과는 또 다른 면이 있어. 텔레비전에서 외국을 소개하는 걸 보면 마치 직접 여행을 하는 것처럼 실감이 나거든. 마치 는, 은, 을 것처럼 이 문법은 어떤 것을 다른 것에 비유하여 말할 때 쓰고 거의 비슷하게 라는 뜻을 나타내요. 여기서는 텔레비전에서 외국을 소개하는 걸 보는 것은 직접 여행을 하는 것과 거의 비슷하다는 의미예요.
자, 다음. 미선이와 영수는 인터넷의 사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영수와 미선이의 대화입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뉴스나 소문은 정말 빨리 퍼지는 것 같아. 특히 인터넷에 뉴스가 나오고 댓글이 올라오는 속도를 보면 정말 놀라워. 는다고, 니은다고, 다고는 다른 사람의 말이나 속담, 사자성어 등을 인용해서 말할 때 써요. 여기서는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인용해서 뉴스나 소문은 빨리 알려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보의 양도 많아져서 이렇게 가다가는 나중에 정보 때문에 생기는 문제도 많아질 게 틀림없어. 는, 은, 을 게 틀림없다. 이 표현은 틀림없이 그렇다의 의미로 사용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보 때문에 생기는 문제도 많아질 것은 틀림없이 그렇다라는 의미예요. 그래, 이제는 정보가 너무 넘쳐서 그 정보를 제대로 선별하기가 힘들지. 그래서 정보를 선별해 주는 직업이 생길지도 모르겠다. 게다가 일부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든 말든 무조건 들은 정보를 그대로 인터넷에 올려서 잘못된 정보가 마치 사실인 듯 보일 때도 있으니 문제야. 여기서 든, 든 이 문법은 든지, 든지의 줄임말로 두 개 이상의 예를 들어 무엇이나 가리지 않고 선택한다는 뜻이에요. 일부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든지 주지 않든지 무조건 들은 정보를 그대로 인터넷에 올릴 때도 있다는 거죠. 그래, 그건 심각한 문제지. 이제 인터넷이라는 기술을 어떻게 이용하느냐는 각자의 책임이라고 생각해. 인터넷을 잘 사용하면 생활에 도움이 되는가 하면 잘못 사용하면 해가 되겠지. 는가 하면, 은가 하면, 니은가 하면 이 문법은 앞문장과 뒷문장의 내용이 상대적이거나 또는 앞문장의 내용에 뒷문장의 사실을 덧붙여서 말할 때 써요. 여기서는 인터넷을 잘 사용하면 생활에 도움이 되는 반면 잘못 사용하면 해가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읽고 말하기. 첫 번째, 다음은 한국인의 인터넷 이용에 대한 글입니다. 읽고 질문에 답하십시오. 자, 여러분, 내용을 함께 볼까요? 가. 한국인의 인터넷 이용에 대해 조사를 한 결과 하루 평균 이용 시간은 1시간에서 3시간 미만이 46.7%로 가장 많았다. 그리고 3시간에서 5시간은 13.9%인 것으로 나타났다. 나, 이제 한국인에게 인터넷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것이 되었다. 다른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 수단일 뿐만 아니라 정보를 검색하고 쇼핑, 교육, 오락, 그 외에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창구의 역할을 한다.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이다. 그러나 인터넷이 이러한 좋은 점만 가져온 것은 아니다. 인터넷 사용이 많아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도 일어나고 있다. 예를 들면 해킹 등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이버 범죄가 생길 수 있다. 다. 또한 한국인의 인터넷 사용률을 연령별로 살펴보면 15세에서 29세 98%, 30세에서 34세 96%, 35세에서 39세 91%, 40세에서 44세 82%, 45세에서 49세 73%, 50세 이상 39% 등의 순으로 나타났다. 15세에서 34세 연령대는 거의 100%에 가까운 사용률을 보이고 있는 점이 눈에 띈다. 라. 또 한국은 전 세계에서 인터넷 보유율과 사용률이 가장 높은 국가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88%가 가정에 컴퓨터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인의 80% 이상이 조사 직전 일주일 동안 인터넷에 접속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한다. 인터넷 접속자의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는 한국 80%, 뉴질랜드 66%, 호주 65%, 영국 60% 및 미국 59% 등의 순이었다. 한국인의 일상적인 인터넷 접속률이 다른 나라에 비해 높은 것을 알 수 있다.
자, 1번. 위의 글은 하나의 신문기사입니다. 글의 내용에 맞게 순서대로 쓰십시오. 글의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먼저 가. 전체 글에 대한 도입부죠. 这就是导入，是吧？ 그 다음은 라. 라의 첫 번째 문장이 어떻게 되죠? 또 한국은 전 세계에서 인터넷 보유율과 사용률이 가장 높은 국가인 것으로 나타났다. 그 뒤의 내용은 한국과 전 세계의 인터넷 보유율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그 다음은 어떤 내용이 나와야 할까요? 네, 인터넷 사용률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그 다음은 다. 다에서는 한국인의 인터넷 사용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글의 내용상 제일 마지막이어야겠죠? 따라서 이 글의 내용에 맞게 순서대로 쓴다면 가, 라, 다, 나가 되겠습니다. 2번 다음 내용과 관계가 있는 것을 찾아 연결하십시오. 1번 한국의 인터넷 보유율과 사용률에 대한 조사. 어느 내용과 관계가 있었죠? 네, 라의 내용이었습니다. 2번 연령에 따른 인터넷 사용률은 다의 내용이었고요. 인터넷의 기능은 나의 내용이었습니다. 문제 없으시죠? 3번 위의 내용과 같은 것에 모두 체크하십시오. 1번 한국 사람 중에는 하루 평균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인터넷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다. 네, 맞는 내용입니다. 한국인의 인터넷 이용은 하루 평균 1시간에서 3시간 미만이 46.7%로 가장 많았다고 했죠. 2번 한국은 인터넷 보유율과 사용률이 높다고 말할 수 없다. 맞나요? 아니요, 틀렸어요. 조사에 의하면 한국은 전 세계에서 인터넷 보유율과 사용률이 가장 높은 국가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틀렸어요.
3번. 한국에서 15세부터 34세의 사람들은 거의 100% 인터넷을 사용한다. 네, 맞아요. 본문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4번. 한국인에게 인터넷은 불필요한 것이다. 맞아요? 아니에요. 틀렸어요. 한국인에게 인터넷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틀렸어요. 4번. 기역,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창구의 역할과 관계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몇 번인가요? 네, 4번. 외국 도서관에 들어가 책을 찾는다. 4번이죠. 1번, 2번, 3번은 모두 인터넷을 통해서 시청자 게시판이나 서울시 홈페이지 토론방 혹은 자신의 블로그에 자신의 생각을 올리는 거죠. 그렇지만 4번 외국 도서관에 들어가서 책을 찾는 것은 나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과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4번이 관계가 없습니다. 두 번째, 1번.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터넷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모두 체크하십시오. 글 나에서 나왔죠? 의사소통 수단, 쇼핑, 오락, 교육, 자신의 표현, 정보 검색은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터넷의 기능이었죠? 그렇지만 개인 감시는 없었어요. 위 글에서 한국 사람들은 인터넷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 수단일 뿐만 아니라 정보를 검색하고 쇼핑, 교육, 오락, 그 외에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창구의 역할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2번. 여러분은 인터넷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습니까? 지금부터 선생님이 인터넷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얘기하며 인터넷 사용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을 말해 볼게요. 저는 하루에 1시간 정도 인터넷을 합니다. 저는 인터넷을 적게 하는 축에 듭니다.
제 친구들은 하루에 1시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있을 때마다 인터넷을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저처럼 필요할 때만 인터넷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제 친구처럼 온종일 인터넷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터넷이 편리하다고 너무 오래 하면 안 됩니다. 인터넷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일상생활에 방해를 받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를 보든 오락을 하든 적절한 시간을 정해서 인터넷을 이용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인터넷을 활용한 기술이 더욱 발전할 게 틀림없습니다. 따라서 시간 계획을 잘 세워서 인터넷을 사용해야 합니다. 마치 중독된 것처럼 인터넷을 하면 안 됩니다. 2번 글 나에서는 인터넷으로 인해 어떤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까? 인터넷 사용이 많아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해킹 등으로 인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이버 범죄가 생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3번 그 외에 인터넷 사용이 많아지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야기해 보십시오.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먼저 인터넷을 통한 정보의 왜곡과 허위사실 유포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정보가 잘못 전해지거나 사실이 아닌 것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퍼지기도 합니다. 또한 인터넷을 하면서 게임 중독, 인터넷 쇼핑 중독 같은 여러 종류의 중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문화, 인터넷 예절. 여러분도 인터넷을 이용하면서 악의적인 댓글이나 유언비어 또는 스팸 메일 등에 의한 피해는 한 번쯤 겪어보셨죠? 이번에는 게시판 예절과 대화방 예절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게시판 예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1번 게시판의 글은 명확하고 간결하게 쓴다. 2번 게시판의 내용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알맞은 제목을 붙인다. 3번 문법에 맞는 표현과 올바른 맞춤법을 사용한다.
4번. 다른 사람이 올린 글에 대해 지나친 반박은 하지 않는다. 5번. 사실이 아닌 내용을 올리지 않는다. 6번. 자기의 생각을 고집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배려한다. 여러분 어떠세요? 게시판 예절은 이런 내용이 있고요. 넘어가서 대화방 예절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번. 다른 사람의 아이디로 접속하여 대화하지 않는다. 2번. 자기 자신을 먼저 소개한 후 대화에 참여한다. 3번. 진행 중인 대화의 분위기를 파악한 후 대화에 참여한다. 4번. 대화방에서는 모두에게 님자를 붙이고 존댓말을 사용한다. 5번. 다른 사람에게 욕설이나 비난하는 말은 하지 않는다. 6번. 같은 내용의 말을 한꺼번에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지 않는다. 7번. 초보자가 들어올 경우 천천히 기다려주며 친절하게 가르쳐준다. 8번. 대화방에서 나올 때에는 반드시 인사를 하고 나온다. 9번. 항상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마음으로 대화한다. 10번. 만나고 헤어질 때에는 인사를 한다. 11번. 대화를 입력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한다. 12번. 광고, 홍보 등 이름 알리기를 목적으로 악용하지 않는다. 질문을 살펴볼게요. 1번. 인터넷상에서 여러분이 경험한 이야기를 해 보십시오. 선생님은 인터넷에서 옷을 샀는데 옷에 문제가 있어서 판매자에게 말했어요. 그런데 판매자는 옷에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며 제 얘기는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계속해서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 이후로 인터넷에서 이야기할 때는 예절을 지키려고 노력해요. 여러분들은 인터넷상에서 어떤 일을 경험하셨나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2번. 이외에 어떤 인터넷 예절이 더 필요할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오늘 소개됐던 대화방 예절만 잘 지켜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예절이 더 필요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 생각에는 인터넷상에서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6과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해가 쏙쏙 되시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